잘 잤어? 오늘은 좀 잤지?
엄청 일찍 잤잖아. 아이고.
헐.
눈이 이렇게 많이 내려가서.
그러니까 눈이 이렇게.
신고메로, 응? 신고메로, 메로.
신고내로? 내로?
신고메로는 아이 메로.
응.
59.
19?
다시 말해봐.
멈추다가
뭐라고 유아야?
드디어
드디어 공룡박물관 출발!
에? 공룡박물관?
가점박물관 아니고 유아 키즈 카페 갈 거야. 여기 보고 카메라 보고
키즈카페 갑니다. 야호!
여기 보고.
키즈카페 갑니다. 야호!
이게 뭐 이렇게 화면이 안 잡혀?
이거 드디어란 말을 하고.
드디어 갑니다 해야지 유아야.
드디어 갑니다.
드디어
오크레이터.
3시간이네, 3시간.
골프장도 있었어.
그랬어?
어. 이모, 하소매 이모.
응.
갑자기 생각가 거기에서 애기 골프하는 것도 있었잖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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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골프 치는 것도 있었어.
언제? 우리 여행 갔을 때?
아니, 거기 용인 거기.
아니, 여행 갔을 때 말고 저번에 하소매 이모 유랑 갔던데. 큰데.
그 세라젬.
자, 도착했어요.
<laughs> 너무, 너무 의무적으로 하는 거 아니에요?
됐어요. 테슬라 소리 아니야?
네, 너무 피곤하지만 그래도
야, 손잡아. 손잡아.
갑시다.
엄마, 이모, 아빠 손잡아.
조심!
알겠어.
자기 마음에.
그래, 그래, 그래.
그럼 우리가 여기를 놔두고 <laughs>
그냥 타고 간 거야, 인방적으로. 이모 아저씨가.
여기 들어도 되네?
여기가 골프야.
곰돌이.
곰돌이 코 만질 수 있어?
안다, 여기가.
안 돼.
아, 이따 또 보자.
저기
엄마 아빠는 도착한 것일까?
알아오겠지.
진짜 저기 젤리 하는 거 있어.
가자. 젤리 가자 가자.
내려놔.
멋지지 않아?
어, 멋진데 그거는 장난감.
먹으려고 사갖고
바람개비인가?
그거 이모 건데?
먹으면 안 돼?
이모 거야, 유아야. 이모가 먹으려고 산 거야.
이모 거야. 이모한테 주세요 해야 돼. 나중에 알았지?
가, 들어가. 착하게 하면은 주고 아니면 안 줘.
유아, 할아버지 오늘 약속한 거 잘 지켜서 할아버지가 최고야. 알았지? 계속 그래야 돼. 완전히 그냥 친구 관계.
곰돌이가 뭔가 다 표정이 약간 따라랑 약간 이런 표정이야.
막막해. 그냥 유아 표정이야.
이거 여기 앉아서 한번 할아버지랑 사진 한번 찍을까?
약간
봐봐.
아니.
아니.
<laughs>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싫어? 그럼 이든이 형이랑 찍어야지.
<laughs> 얘 봐, 얘 봐.
이든이 형이랑 찍어야지.
<laughs>
이든아.
이든아!
이든아, 할아버지랑 사진 하나 찍어. 유아도 찍을 거야? 알았어. 유아하고 먼저 찍고 또 이든이 형 오기 전에 자.
자, 안녕해주세요.
자, 여기 보고, 저기 보고, 이거 이모 보고 안녕.
안녕. 안녕. 어, 맞아, 맞아. 물 쏘는 거.
이 괴물을 네가 총 쏴가지고 물리치는 거야.
어. 맞아.
왜 하는지 알아? 나중에 더 크면 하자. 이렇게 얘기해줘.
우린 여기 있어야 돼.
맞아.
우리를 위해서 오는 거야, 근데.
저거 물 타는 거랑, 아, 빅블럭 존 저기 있네. 공 놀이하는 거랑 저거랑. Let's go.
기억나지?
어, 기억나.
나는 기억나. 나는 들어가면.
우리끼리 들어가자.
일로 와.
오, 치즈 카페다.
신발 벗어. 또.
야,
신발 들고
신발장에 신발 넣어주세요.
여기다 조금 놓을까?
신발 넣어주세요.
여기다 요렇게 할아버지가 볼까? 할아버지 나중에 해줄게.
아니야, 아니야, 유아 기다려. 저기 들어가서
잠깐, 잠깐, 잠깐.
자리 잡자.
근데 그때 패밀리존 이런 데도 자리 잡을 수 있었잖아.
자리 잡으면 이제 거기 이용 시간이 정해져 있어. 거기서 예약해.
어. 그리고 여기가 그때, 여기로 가면서 예약을 하면 되지 않을까? 없어서 지금 하면 바로 부를 수도 있는데.
아니야, 그래. 바로 뭐.
여기다 하는 거야, 아빠. 여기. 지금 0팀이야, 0팀. 대기가 없어. 여기.
엄마 따라왔어.
잘했어.
이 미끄럼도 있잖아.
응. 맞아, 맞아. 맞아. 미끄럼틀 있지. 여기는 넓어서 일단 좋아. 자리를 잡.
저것도 있잖아. 저거 해가지고 퓨.
맞아. 여기 남마가 있어서 좋아.
파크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패밀리존에서는 음식과 음료는 반입 불가이며 예약 후 카카오톡 메시지 룸번호를 확인 입장 시 퇴실 처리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와, 너 진짜 잘한다, 이제. 엄청 형아처럼. 예전에는 막 쪼물쪼물 하더니 이제.
우와, 세이드 잘하는데.
<laughs>
이거 처음 보는 메이커가 있는 거야, 이런 건?
응, 그거 뭐 약간 좀 건강한 뭐 그런 걸걸?
많이 이게 삼엄하게 가려고 그러진 않는다. 살짝 살짝 그래도.
해야지.
이것도 먹어, 과자.
같이 하나님 이래서 감사하면 이거 먹고 친하게 해주세요.
메밀칩하고 고구마칩이야. 그거 먹어. 끝났어, 살짝 가자. 가자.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유아도 해.
아멘.
아멘.
하나님
아멘.
어.
아버지 감사 이거 먹고 탐태한 뜻에 대기를 하나님만 저대 예수님 기도습니다.
기도하고, 눈 감고.
아멘.
아멘.
네,
아멘.
어, 돼?
잘했어.
응, 먹어도 돼. 뜨거우니까 조심해.
입니다. 이 점 참고하여 이용
나 따라와.
아,
부탁드립니다.
아. <laughs> 잘했어. 이든아, 근데 내려올 때는 앞에 친구 있을 때 바로 내려오면 안 돼. 왜냐면 부딪히니까. 유아 내려가고 좀 시간 지난 다음에 내려와야지. 아, 재밌어?
아, 재밌어. 이거 엄청 재밌어.
그거 좀 이따가 오리배 타고. 저거 가서 타자, 오리배.
너 어린애 혼자 탈 수 있지?
저도 혼자 탈 거예요.
이대도 혼자 탈 수 있지?
어. 기다렸다가 이든아 친구 내리고.
뒤로 나가자. 뒤로 나가자.
재밌었어?
재밌어, 이든아?
응.
생각보다 빠른데?
이거 빨리 해서.
생각보다 빨라. 금방 끝났는데?
뭐야, 한 바퀴 끝?
한 바퀴 돌면 끝이야. 또 만약에 또 타고 싶으면 뒤에 줄 서야 돼. 유아 안녕 해야지. 안녕 해봐. 아.
이든아, 일로와. 이쪽으로 내려야 돼. 재밌었어? 또 타고 싶어? 그러면 줄 서야 돼, 또. 유아, 일로와. 이쪽으로. 야, 앞에 보고, 유아 앞에 보고. 계단. 뒤에 보면서 걸어가면 안 돼. 재밌어? 뭐 하는 거 별로 없는데.
재밌어, 재밌어.
근데 너무 금방 끝나. 슝 하고 끝나.
그러니까. 근데 기다리는 것도 짧은.
응.
조심해.
<laughs> 몇 번이나 과연 탈 것인가.
여기로 은호야 이쪽.
세라젬 웰파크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아이들의 놀이 공간인 패밀라이더 장난감 마블 보호자가 탑승 시 기구 고장 및 과실 위험이 있습니다.
재밌냐? 유아야? 이든아? 이게 뭐 재밌어?
왜, 뭐가?
이게 재밌어?
보호자들은 탑승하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
재밌지, 당연히. 제 놀이공원도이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그래? 유아야! 열심히 돌려. 빨리, 빨리, 그렇지. <laughs> 그냥 엄마 아빠 오기 전에 또 다 먹겠는데?
그러니까.
그 친구들이야.
물속 담을 친구들?
그 친구들이 여기 있는 친구들이야. 여기 있는 친구들이야.
약간 하얗잖아.
근데 핏줄이 저렇게 잘 보이진 않았었는데.
얘는 좀 약간 예민하고 뭔가 피부가 하얘서 그런 것 같아.
갖고 와.
오케이.
주세요.
응.
어묵, 어묵.
어묵?
엄마 엄청 재밌어.
벽돌 맞춰! 아, 아깝다! 어디 던지는 거야? 어디에 던지는 거야? 어디에 던지는 거야?
블록은 만들어진 조형물입니다. 부수지 않도록 주의 부탁드립니다.
이든아! 이씨. 아! 어씨.
방지 양말을 필수 착용하고 있습니다.
글로 못 가, 엄마.
미끄럼 방지 양말을 착용하지
힘들어.
지금 엄마 또 힘들던데 좁은 길이 있거든.
않은 아이들은 미끄럼 방지 양말 착용 부탁드립니다.
아,
좁은 길이 있어서
아,
여기 좁은 길이 있어가지고 엄마는 못 갈 것 같아. 여기
헐,
뭐야? 뭐야 이게?
헐. 아, 괜히 들어왔다.
나 안 갈 거야.
왜? 왜?
나 안 갈 거야.
왜? 왜?
가기 싫어.
하지 마, 그럼. 근데 여기 저기 동생 나오니까 옆으로 좀 비켜줘, 이든아.
엄마가 아니면 나도 안 갈 거야.
지훈아, 여기서 신발 신으래. 저기 아저씨가 신발 봐. 친구들도 다 신발 신었지?
아. 여기 어른들 스크린 골프 하는 데구나. 아.
3시간이요. 10분 추가 시 아이들에게만 한 명당 2,000원씩 추가
와봤어. 여기 이끌어가다가 다 부셔졌어.
그래?
요금을
블록 여기 공도 들어갔어?
그래가지고 저기 다 부셔졌어. 봐봐.
어른들끼리 단독 입장 시에는 어른들도
봐봐.
아, 이거 만들다가 다 부서졌어?
추가 요금을 10분에 2,000원씩 받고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거 청아랑 누나가 다 부셔가지고.
이든이도 만들었어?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단독 입장 시에는
하는 건 했어?
아니, 같이 하자.
어른들도 추가 요금을 10분에 2,000원씩 받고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예전에 했었는데 여기, 그치? 저 농구하는 거 했어? 저기서 하면은 농구 이든이 드리블 할 수 있겠네.
미끄럼 방지 양말 필수 착용입니다. 미끄럼 방지 양말을 착용하지 않은 아이들은 매장 시설
농구곳으로 저기 농구공
했어,
이용
하면 되겠다,
근데
제한 구역이
여기서.
하도매뭐 꿀이 났다?
미끄럼 방지 양말을 꼭 착용해주세요.
이거 엄청 힘들어.
감사합니다.
오, 이든이 잘 튕기네.
여기 아까
저기 슛하면 되겠다. 해봐.
영어 키 큰 남자들이 와가지고 저기 막 던지고 꿀이 나고 했다.
이든이도 저기 슛 해봐. 할 수 있겠어? 저기 높은데? 와, 대박! 슛했어! 넣었어! <laughs>
여기서.
오, 잘하는데?
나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나 줘봐, 한번. 자, 봐봐. 덩크. 슛! 아, 슛! 아.
이거 해볼게, 이번에는.
세라젬 웰파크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나?
코어케어존과 함께하는 체험 교실에서는 아이들을 위한 디폼블럭과 토부이 가방 채색 체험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 잘하는데?
나?
체험 이용 시 최대 20분까지 추가 이용이 가능하니 많은 이용 바랍니다.
<laughs>
아! 아!
매달리거나 올라탔을 때 자전거 페달을 돌리지 말아주시는 시 아이들이 매달리거나 올라탔을 때
나 골프 안 해봤어.
멀리서
자전거 페달을 돌리시면 기기 고장 및 아이들이 다칠 수 있습니다.
옆으로 딱 서서
아이들이 매달리거나 올라.
그렇게 하면 공이 휘니까 일자로 쳐야지, 이든아.
어때, 이거?
한 번만 해봐.
응. 빠른 거 봐봐.
다치지 않게 이든아. 잘 보고. 거기 손 떼고, 거기 손 떼고 이든아.
나 물 좀 마시러 가야겠다.
물?
안 된다.
안 돼? 걔는 안 되고 쟤 해봐. 이쪽으로 와서 돌려서. 그렇지. <laughs> 너 완전 잘한다. <laughs> 왜 이렇게 웃기지?
아까 이거랑
오. 그냥 이든이는 딱 요거 타야 되네. 큰 거.
이것도 비슷해.
이게 더 커.
아니야, 이것도 똑같아.
그래?
알이잖아.
맞아. 근데 좀 더 작은 말, 큰 말.
여기 이거 밟고 가야 돼. 어떻게 움직이더라? 이게 안. 미안해, 이게.
퐁퐁이 타러 가야겠다. 퐁퐁이 타봐.
다 했는데 왜 자꾸 자꾸 하는 거야?
엄마 이든이 하는 거 못 봤어.
알았어, 봐봐.
와, 이든이 땀 봐라. 여기 들어가봐, 유아야. 응. 들어가봐, 유아. 여기 들어가봐. 여기 들어가서 해. 잡고 나서 들어가야 돼. 여기, 옆에. 여기 들어가서 나란히 하는 거야. 일로 와봐. 여기로 와봐. 유아, 일로 와봐. 여기 타. 이모 손 잡아줄게.
이모부잖아, 저거.
이모부? 이모부는
저기 이모부 있잖아. 저기 이모부 있잖아.
여기 이모부 아닌데.
알겠어. 나 여기 있어!
이모부 여기 있네. 인바디 하고 있네. 이모부 여기 서 있잖아.
하도메 이모는?
하소미 이모는 저기 자고 있어. 유아 지금 할아버지랑 저기서 트램플린 타고 있어. 어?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안 돼. 엄마한테 물어봐봐.
누가 옷 어디 찍어야?
놀이 놀자.
유아야. 유아 무슨 맛 했어? 딸기 맛 했어? 엄마 여기다가 내야 돼. 여기 키오스크에다가. 응.
응.
이모부는 어디 갔어, 엄마?
여기 옆에 있잖아, 이모부.
자, 이도. 이든아, 엄마 봐봐. 이모 봐봐. 하나, 엄마, 카메라 봐. 하나, 둘, 셋.
아, 왜 쉬고 가는데 뭔가 이렇게 진이 빠지냐.
그냥 아이스크림 먹어. 자연스럽게. 하나, 둘, 아이 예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거 왜 여기다가 해놨을까? 되게 애매한 곳에다가 해놨네.
저기서 찍어야지 이게.
나는 영상으로 찍은 거야. 됐어.
애들도 아, 잡아서 되게 시켰다. 그치?